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에이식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식으로 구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팔천이백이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